보자, 보자, 보자. 오,
구경 한번 해보세요.
오, 좋다.
내가 어저께 이거 구매가지고 지금 그거 하는 거라요.
아, 오, 아니, 저기 완전 예쁘다.
이뻐 안 이뻐요? 응.
오, 근데 색깔 조화가 너무 잘 돼 있다.
2,000원도 잘 되었어.
색깔, 어?
맞아요.
사진 색깔, 오, 너무 멋지다. 언니, 저기 이왕이면 여기다가도 여기를, 응, 그지?
응. 여기다 이제 또 내리나 또 하려고. 응, 다 주문해놨어 이거.
어, 음, 봐봐.
응.
언니, 이거 요렇게 해서 여기 다 붙이면 되겠다.
응. 응.
어? 다 붙여도 되겠다.
다 붙여?
어, 어, 어,
다 붙이는 게 아니고 이거 이래 가지고는 그냥 요렇게 하면 더 안 이쁘겠나 이거.
어, 오, 어.
요렇게 왔다 갔다 하고.
여기 막 저기 저 친구들 초대하면 되겠네.
응, 안 그래 초대하려고 술을 내가 샀어요.
오, 어, 그래요?
동생 좀 따가 내하고 막걸리 한 잔씩 해요.
어, 어.
응.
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
예, 좀 도와줘요.
도와줄게요.
그렇죠? 이찬원 팬들 이제 오고 하면 이런 접대도 하고 보수도 좀 치보고 놀기도 하고.
다 채워? 어, 어. 아, 그래요?
동생도 좀 따 내하고 같이 막걸리 마셔보세요.
네.
마시고 화토도 좀 치보세요. 나는 화토는 못 치니까네 재미로 치는 거야.
이 누가 보면 저 알코올 중독인 줄 알겠네.
응. 에이, 알고 중독이 무슨 중독이래요.
응?
내가 친구들 주려고 이러지.
봐봐. 어디? 오. 아, 이거 새로 나온 거네.
예, 새로 나온 거.
파란색.
맞아. 새로 나온 거래.
파란색. 오. 야.
이것도 광고하면 안 돼.
근데 이거 세워야 돼요? 눕혀야 돼요? 세워야 돼요?
쉬어야 돼요.
어?
쉬어야 되지.
아, 세워야 된다고?
응.
아, 세워야지.
응.
나중에 흔들어 먹나?
조금 이따가 맛봐요, 한번.
아.
응.
이야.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네. 나? 응?
술 잘 마시요?
예. 이거 누가 다 먹어?
<laughs> 친구들 오면 주는 거지 뭐 누가 다 먹어.
저기 집에 비번 알려주세요. 내가 매일 꺼내 먹을게.
에이, 비밀번호 가르쳐주면 안 되지. 아무나 막 그거 안 하지. 주인이 있어야 되지.
<laughs> 오, 세상에. 다 안 들어가겠다?
다 안 들어가요?
응, 그럼 우유.
위에다 눕히도 돼.
자,
그것도 한 박스 다 들어가네.
다.
없어요 이제.
Yes, sir.
언니 이거 와인잔이네.